자, 다음 187번 보겠습니다. 두 자연수 A, B가 다음을 만족할 때 B-A의 값을 구하여라. 자, 일단 우변에 있는 마이너스 7을 좌변으로 이항을 하면 이런 형태가 되고요. 1320은 12 곱하기 110이니까 우변을 12로 묶으면 이런 형태가 돼서 양변 12로 나누면 110은 12의 제곱 마이너스 a 곱하기 12 플러스 b 형태가 되고요. 다시 우변 두 개의 항을 12로 묶으면 12 마이너스 a 플러스 b 형태가 돼서 12의 배수 곱하기 자연수 형태이므로 좌변 또한 12의 배수 곱하기 자연수 형태로 나타내 보면은 110은 12 곱하기 9 플러스 2 형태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에서 일단 b의 값은 2가 되고요. b 값이 2니까 다시 한번 양변 같아지려면 12-a 값이 9가 되고 여기에서 a 값은 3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b-a의 값은 마이너스 1이 되겠네요. 다음 192번 보겠습니다. 3587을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 있을 때 AB의 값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고요. 15를 x로 놓으면 3587은 x의 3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2가 돼서 x에 대한 3차 식이 나오니까 x에 대한 3차 식을 인수 정리를 이용하여 인수분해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x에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2 대입하면 마이너스 8 플러스 4 플러스 2 플러스 2니까 0이 되고요. 따라서 인수 정리를 이용해서 이제 인수분해 하고 있으니까 조립제법을 이용합니다. 3차, 2차, 1차 상수 마이너스 2를 대입했을 때 0이 됐으니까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2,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0. 따라서 x의 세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2는 x 플러스 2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로 인수분해가 됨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러므로 이제 자 3587은 x 자리에 15를 대입하면 17 곱하기 15 대입하면 225 마이너스 15 하면은 211이 되겠네요. 211. 따라서 A가 17, B가 211이 되겠습니다. 합은 228이 되겠어요. 다음 197번 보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인수분해 될 때 AC-B의 값을 구하시오. 먼저 x 플러스 1과 x-1이 반복해서 나오고 있으니까 x 플러스 1을 a, x-1을 b로 치환하여 주어진 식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a 4제곱 마이너스 3 a제곱 b제곱 플러스 b 4제곱이 되고요. 자, 그러면 a에 대한 복 2차식 형태가 나왔으니까 복 2차식 인수분해법 중에서 a 4차 항과 상수항을 가지고 완전 제곱꼴로 변형하는 형태로 접근하면 되겠습니다. a 4제곱이니까 a제곱을 제곱하면 되고요. b 4제곱이니까 b제곱을 제곱하면 되고요. 가운데 부호가 플러스 또는 마이너스를 이제 붙여주면 되는데 요 가운데 항이 마이너스 3 a제곱 b제곱이 나와야 하니까 여기를 마이너스로 이렇게 연결해 주면 전개했을 때 a 4제곱 마이너스 2 a제곱 b제곱 플러스 b 4제곱이 나오니까 위에 있는 식과 같아지려면 마이너스 a제곱 b제곱을 뒤에 붙여주면 되죠. 그러면 제곱 빼기 제곱 형태가 완성이 되니까 합차의 곱으로 인수분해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A제곱 마이너스 b제곱과 ab를 한 번은 더하고 a제곱 마이너스 b제곱과 ab를 한 번은 빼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인수분해가 끝났으니까 ab 자리에 다시 x 플러스 1과 x 마이너스 1을 대입을 해서 정리를 하면 될 텐데요. 다시 한번 A 뿔 B, A 마 B로 인수분해를 해서 접근을 하는 게 더 편리하겠네요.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을 A 뿔 B, A 마 B로, 마찬가지로 A 뿔 B, A 마 B로 인수분해를 하고 대입을 해주면 A 플러스 B는 2x가 되고요. 2x. A 마이너스 B는 2가 되고요. 그 다음에 A 곱하기 B는 x제곱 마이너스 1이 되니까 2x 곱하기 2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1이 되고요. 마찬가지 방법으로 A 플러스 B 곱하기 A 마 B는 2x 곱하기 2, 다음 마이너스 AB니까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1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정리해 주면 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x제곱이니까 마이너스를 앞으로 뽑아낼게요. 그러면 x제곱 플러스 4x니까 부호 바뀌어서 마이너스 4x 플러스 1이니까 부호 바뀌어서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여기에서 이제 계수를 비교를 하면 되겠죠. 계수 비교하면 여기에서 주어진 조건이 상수 ABC에서 AC-B의 값을 구하라 라고 했고요. 그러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A, C. A 값 4, B 값 마4, C 값 마1이 되겠네요. A는 4, B는 마4, C는 마1. 따라서 AC 하니까 마4, 그 다음에 마 B 하니까 뿔 4, 0이 되겠네요. 다음 207번 보겠습니다. Px가 다음과 같이 주어졌고요. x 플러스 1을 인수로 갖고 계수가 정수인 내 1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할 때 P2a의 값을 구하라. 자, 먼저 x 플러스 1을 인수로 갖는다 라고 했으니까 p 마이너스 1의 값은 0이 되겠죠. 마이너스 1 대입하면 1 플러스 2a 플러스 b 마이너스 1은 0. 그럼 여기에서 2a 플러스 b가 0이니까 b는 마이너스 2a와 같음을 알 수 있고요. B 대신에 마이너스 2a를 대입해서 px를 다시 한번 정리하면 px는 x4제곱 마이너스 2ax 3제곱 플러스 2ax 마이너스 1이 됩니다. 다음, 자, px의 x자리에 1을 대입해 보면 1 마이너스 2a 플러스 2a 마이너스 1이니까 0이 되죠. 따라서 p 마이너스 1이 0이고 p1이 0임을 이용하여 조립제법을 연속으로 사용해서 px를 인수분해 하겠습니다. 4차, 3차, 2차, 1차, 1차 마이너스 b인데 b자리에 마이너스 2a 대입하니까 2a 상수, 마이너스 1을 대입했을 때 0이 나왔으니까 마이너스 1로 다시 한번 1을 대입했을 때 0이 나왔으니까 따라서 px는 x 플러스 1 곱하기 x 마이너스 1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2ax 플러스 1로 인수분해가 되고요.
계수가 정수인 내 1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된다 라고 했으니까 x제곱 마이너스 2ax 플러스 1이 다시 한번 x 플러스 m 곱하기 x 플러스 n 형태의 두 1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가 되겠죠. M과 n은 정수. 따라서 첫 번째 전에 여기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은 m 플러스 n의 값은 마이너스 2a와 같고 m 곱하기 n의 값은 1과 같겠죠. 그러면 mn이 정수고 곱해서 1이 나오니까 경우는 첫 번째 m이 1, n이 1인 경우, 두 번째 m이 마1, n이 마1인 경우 두 가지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 m이 1이고 n이 1이면 m 플러스 n은 2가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a 값이 마이너스 1이 되고요. M과 n이 모두 마이너스 1일 때는 m 플러스 n은 마이너스 2가 되니까 여기에서 a 값은 1이 됩니다. 그런데 문제에서 a는 0보다 크다라는 조건이 붙었죠. 따라서 a가 0보다 커야 되니까 a 값은 1이 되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a에 1을 대입하면은 px가 최종적으로 x 플러스 1 곱하기 x 마이너스 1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2ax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므로 인수분해를 하면 x 마이너스 1의 제곱으로 인수분해가 되니까 x 플러스 1 곱하기 x 마이너스 1의 세제곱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P2a의 값은 a가 2니까 P2가 되고요. P2니까 2 대입하면 3 곱하기 1이니까 3이 되겠습니다. 208번 fx가 다음과 같을 때 f33의 값의 각자리 숫자의 합을 구하시오. 다시 한번 인수분해하는 문제가 되겠고요. 인수 정리를 이용하겠습니다. 상수항이 마이너스 21이니까 상수 마이너스 21 약수 중에서 3을 대입해 보겠습니다. 3을 대입하면 3의 4제곱 81, 3의 27 곱하기 4니까 108, 9 곱하기 20이니까 마이너스 180. 3을 대입하니까 12 마이너스 21. 따라서 120, 201, 마 180 마이너스 21이니까 마이너스 201, 0이 나오게 되죠. 그러면 fx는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그러면 이제 인수를 뽑아내겠습니다. 3을 대입했을 때 0이 됐으니까 4차, 3차, 2차, 1차 상수 3을 대입했을 때 0이 됐으니까 1, 3, 7, 21, 1, 3, 7, 21. 따라서 fx는 x-3 곱하기 x 세제곱 더하기 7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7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고요. 다시 한번 요 3차 식을 인수분해 주는데 지금 여기에서는 둘씩 짝지으면은 공통인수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두 개의 항을 x제곱으로 묶으면 x 플러스 7, 두 개의 항을 플러스로 묶으면 x 플러스 7이 돼서 x 플러스 7이 공통인수, x 플러스 7로 묶어주면 x제곱 플러스 1로 인수분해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f33은 33을 대입하면 30 곱하기 33 대입하면 40 곱하기 33 대입하면 33의 제곱 플러스 1 되고요. 1200이니까 12 곱하기 10의 제곱, 33의 제곱 더하기 1은 1090이 됩니다. 따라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 12 곱하기 109 곱하기 10의 제곱 곱하기 10이니까 10의 3제곱이 돼서 12 곱하기 109를 계산하면은 1, 3, 0, 8, 0, 0, 0 이렇게 나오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각 자리 숫자의 합이니까 이렇게 해서 12가 되겠습니다. 답은 12.